이십삼 곱하기 삼은 이, 육, 육십구, 육구.
이 단계.
당근장, 어?
거기 잠깐만 있어봐라요.
엉덩이, 아! <laughs>
엉덩이 도시 도시.
이거 뭔가 솔직히 말하자면 발정난 토끼 같아.
오늘은 랑언니랑 데이트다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슈퍼버니맨. 왜 내 무릎 위에서 <laughs> 있는 거세요?
그냥 화면 조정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요.
<laughs> 으, 나, 나 못 참아.
특등석이다요.
<laughs> 라쿠는 그렇게 삼 일 정지를 아니다요.
키 좀 알아보자요. 앞으로 <laughs> 랑언니
오케이. 어, 어, 잠깐. 야, 야, 잠깐만.
<laughs> 요 히나 노랑이다요.
아! 분홍색이 나예요. 잡기?
랑언니 잠깐 그대로 있어봐라요.
<laughs> 회전 회오리. 아! <laughs> 회오리! 저리 가! 어, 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랑언니 뭐하냐요? 이 단계.
이십삼 곱하기 삼은 이, 육, 육십구, 육구.
랑언, 랑언니!
안녕히. <laughs> 이게 뭐냐요?
<laughs>
<laughs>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
앞으로 가지 못하다요. 이거 왜 뒤로 가냐요?
이야, 구른다. <laughs>
<laughs> 그런다요.
구른다요. 어, 야, 멈춰, 멈춰, 멈춰. 당근장.
거기 잠깐만 있어봐라요.
어, 엉덩이, 아!
<laughs> 랑언니 엉덩이 도시 도시.
<laughs> 내 엉덩이, 내 엉덩이 괴생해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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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랑언니 잘 가라요.
<laughs> 티베기 하지 말라요. 빨리, 빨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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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엉덩이, 나 엉덩이, 내 엉덩이.
<laughs> 랑언니 엉덩이에 구멍이 두 개 됐어요.
<laughs> 내 엉덩이. 어, 준비됐대?
저 앞에 뭔가 이상하다요!
<laughs> 나, 나 미간에, 미간에서 피가 줄줄 흐른다요.
랑언니 괜찮다요.
아!
안 죽는다요.
히나짱 죽이면 천 비트? 와, <laughs> 가만히 있어라요, 히나짱. 이리 오라요. <laughs> 이리 오라요. 아, 네! 같이 가요.
랑언니
밟지 말라요.
<laughs> 그대로 있어라요.
응?
응. 응.
음, 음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간다, 간다, 간다. 가면서, 가면서, 가면서.
쭉 가자요. 아,
<gasps>
저거 어떻게 안 되냐요?
<laughs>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?
라온이 히나 잡고 던져라요.
<laughs> 아! 아, 완벽했는데, 방금. 이거 뭔가 솔직히 말하자면 발정난 토끼 같아.
게임 만든 사람이 무슨 생각하고 있냐요.
무림 고수. 야야야야, 허공담보! <laughs> 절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안 깼다. <laughs> 음, 스토리 모드였어요. 음.
히나도 여태까지 이 게임 하는 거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건 처음 생각했어요.
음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.
너무 배 아프다요.
나 지금 복근 생긴 것 같아. 스토리요? 우리 둘이 합체해가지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스토리.
너무 재밌었다.
나도 너무 재밌었다.